미니카를 하나 가져올게요. 제트 썬더맨 미니카인데 제가 지금 가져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미니카 공개 시간 하나, 둘, 셋! 여기 있습니다. 요 미니카 오늘 접어볼 텐데 이 미니카는 색종이 한 장이면 돼요. 저는 요 민무늬로 접었지만 이번엔 무늬로 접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내 친구들한테도 발표할 때도 그렇게 녹화하면 돼.
자, 요거를 먼저 나오고 싶은 색이 안 보이도록 해주고요. 어차피 가려질 거라서 요 수학 공식은 필요 없어요. 자, 요걸 세모 접기 해줍니다.
접는 동안은 잠깐 꺼도 돼요?
뭘요?
이렇게 오래는 못 찍거든요. 너무 오래는 메모리가 없어서.
어차피 조금만 찍으면 끝나요.
1분 정도, 1분 30초 정도는 뭐.
자, 이렇게 X자로 접고요. 세모, 그리고 두 개의 꼭지점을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제가 이거 두 개의 꼭지점을 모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요. 자, 미니카 많이 접어보신 분들은 알다시피 이렇게 미니카 많이 접어보신 분은 이렇게 접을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자, 이 꼭지를 여기로 접습니다. 위에도 똑같이요.
빨리 접기 말고 쉬운 미니카 설명해 주기 해도 되겠다. 설명을 잘하네.
자, 그리고 이렇게 됐죠? 요거를 자, 여기 양쪽에 삼각주머니로 만들어 줄게요. 이 양쪽에 먼저 이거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뒤집고 요 두 쪽에다가 요걸 대고 이렇게 접어주시고 뒤집어서 여기 있는 걸 피고 이걸 톡 눌러서 이렇게 이쪽 옆에 이렇게 이렇게 모아서 눌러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요. 자, 반대쪽과 똑같이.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먼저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밑에도 똑같이 해요. 제 새끼손가락 보세요.
이거 택배 열어봐.
여기도 지금 보이다시피 제가 손가락으로 누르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 씹어.
뒤집고
씹어.
여기서 이걸 이렇게 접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laughs> 당근을 씹었다. 야.
이렇게?
야.
이렇게 접으시고
<laughs> 시계.
이거를 다시 이렇게 접고,
엄마 이리 와봐. <laughs> 시계가 됐어.
자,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한 장 넘기고 이쪽 기준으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시계. 시계가 됐다. <laughs> 깜짝 놀라겠다.
이렇게 이쪽 기준으로 내린 요거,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눌러 접고 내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쪽도.
이거 아래에 있는 숙제만 빼봐. 아래에 있는 숙제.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부터 이걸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거 빼지 마. 야하하! 야하!
제가 접은 모습 하나 보여드릴게요.
야! 아, 모든 것을 씹을 수 있다. 야! 하하하.
이렇게 접으시고요. 자, 이걸 이렇게 이쪽으로 반쯤 꺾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합체시켜줘요. 딱.
야, 모든 걸 씹을 수 있다, 내가.
이거 합체 미니카 두 개를 합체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두 개를 들어서 여기 안으로 넣고 옆쪽에 여기 이렇게 넣고 이거를 다시 덮고,
이. 야, 씹을 수 있다, 모든 거. 야, 모든 걸 씹을 수 있다.
자, 이제 여기서 잘 보세요.
아, 이게 무거운 것 같아.
이렇게 접었죠?
Transformation!
여기서 여기 이쪽 안쪽 겹 있잖아. 이거 안쪽 겹을 당겨서 이쪽까지 손가락 넣어서 틈을 벌린 후에 이걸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여기 아빠 발 넣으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접으시면 이쪽은 끝났고 이쪽 합시다. 이쪽, 이쪽, 이쪽.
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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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
B B.
자, 이렇게 하고 다음엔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날개 부분을 이쪽 틈, 여기 틈으로 넣어줄게요. 날개를 이렇게 안으로 넣고 이쪽도 여기 쪽 안으로 넣고 뒤집어서 요거를 이렇게
종이접기 안 돼요. 종이접기 영상 말고 영상 말고 종이쌤으로 할 거예요.
이렇게 접어보시고 요거 반대쪽도 똑같이 접으시면 이렇게 됩니다.
돼지피였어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제트 썬더 미니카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요거 제트 썬더 미니카 여기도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요걸 이렇게 이렇게 이걸 펴줘야 돼요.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그래야지 제트 썬더 미니카가 완성됩니다. 자, 밑에가 넓적한 제트 썬더 미니카 잘 접으셨나요? 자, 그 다음 깽가루 안녕! 깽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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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